남들은 님을 생각한다지만 나는 님을 잊고자 하여요. 잊고자 할수록 생각하기로 행여 잊힐까 하고 생각하여 보았습니다. 잊으려면 생각이고 생각하면 잊히지 아니하니 잊도 말고 생각도 말아볼까요? 잊든지 생각든지 내버려 두어 볼까요? 그러나 그리도 아니 되고 끊임없는 생각 생각에 님뿐인데 어찌하여요? 구태여 잊으려면 잊을 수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잠과 죽음뿐이기로 님 두고는 못하여요. 아, 잊히지 않는 생각보다 잊고자 하는 그것이 더욱 괴롭습니다.
한 번 한산에 들어가 앉아 어느덧 30년 흘려 지났네. 이제 돌아와 친구들 찾았더니 거의 반이나 황천의 손이 됐네. 차츰 줄어들어 남은 촛불 같거니 길이 흘러 흘러 가는 강물 같구나. 새삼 외로운 그림자 마주 앉으니 두 줄기 눈물 절로 흘러내리네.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 하네. 성냄도 벗어놓고 탐욕도 벗어놓고 바람같이 물결같이 살다 가라 하네. 바람같이 물결같이 살다 가라 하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홍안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백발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내가 당신을 그리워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미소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눈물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일은 자기보다 더 잘 아는 이가 없다. 아무리 남이 자기를 알아준다 하여도 어찌 자기가 아는 것만 하겠느냐. 자기가 자기마저 믿지 못한다면 들판에 세워놓은 허수아비와 다를 바 없느니라.
자기 자신의 무능을 발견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무능한 사람이 아니다. 자신의 무능을 발견해서 그것을 고쳐나가는 사람은 무언가 보람된 일을 할 수 있는 유능한 사람이다. 사람은 신이 아니기에 누구나 무능한 면이 있느니라. 그 무능을 슬퍼는 하되 그것 때문에 자신을 불신한다면 남이 자기를 버리는 게 아니라 자신이 자기를 버리는 셈이 된다. 선자여, 그대는 삼생을 두고 기뻐할 것이다. 언제나 선으로 하여금 내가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즐거운 곳에서 더욱 즐거운 선이여, 위선은 낙도의 지름길이다. 나를 비운다는 것은 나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집착을 떼는 일이다. 사람이 능히 나에서 집착을 떼면 그 말은 바르고 그 행동은 자유롭고 그 마음은 고요하여 무위의 연락에 잠기는 것이다. 사람들은 대개 나, 나 하면서 나를 위한 욕망 때문에 나 스스로 나를 속박하여 괴로워한다. 마음 속에서 나를 위한다는 이기적인 관념을 끊어버린다면 그 누구의 힘으로도 나를 얽어매지 못하리라. 이보다 더 큰 자유는 없다. 남을 비판하는 총명으로 자기를 비판하고 남의 잘못을 꾸짖는 마음으로 자기를 꾸짖으며 자기를 용서하는 마음으로 남을 용서하여라.
당신은 옛 맹세를 깨치고 가십니다. 당신의 맹세는 얼마나 참되었습니까? 그 맹세를 깨치고 가는 이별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참 맹세를 깨치고 가는 이별은 옛 맹세로 돌아올 줄을 압니다. 그것은 엄숙한 인과율입니다. 나는 당신과 떠날 때에 입맞춘 입술이 마르기 전에 당신이 돌아와서 다시 입맞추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당신의 가시는 것은 옛 맹세를 깨치려는 고의가 아닌 줄을 나는 압니다. 비겨 당신이 지금의 이별을 영원히 깨치지 않는다 하여도 당신의 최후의 접촉을 받은 나의 입술을 다른 남자의 입술에 댈 수는 없습니다.